스케일링은 받는 가장 큰 이유는 저희가 양치를 아무리 잘한다라고 하더라도 타액이 이제 여기저기 입안에서 나오는데 그 타액에 들어있는 어떤 특정 이온 성분들이 결국에는 덩어리를 만들어서 조금 조금씩 치석들이 쌓일 수밖에 없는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뭐 시간차는 있겠지만 무조건 쌓인다. 그게 쌓이고 나면은 그 하방으로는 양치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거든요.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거를 제거를 해주고 양치할 때 이제 다시 잇몸 쪽을 잘 닦을 수 있게 만들어준다. 이런 취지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편차가 있습니다. 치석들이 얼마나 자주 쌓이느냐도 다르듯이 어떤 분들은 잇몸 질환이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발생할 가능성이 훨씬 높은 분들이 있어요. 나라에서 권유하는 거, 나라에서 보험 혜택을 받게 해주는 거는 1년에 한 번이지만 어떤 특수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1년에 4번까지도 받으시거든요. 그리고 스케일링의 또 가장 큰 목적 중에 하나는 검진을 여러 번 받기 위한 거예요. 무슨 말이냐면은 보통은 이가 6개월 안에 갑자기 없던 충치가 생겨서 커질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주기를 스케일링을 받으면서 다른 쪽에 이제 충치나 아니면은 다른 것들 문제는 없는지 이런 체크하는 과정이다 보니까 검진 목적의 중요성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1년에 한 번은 꼭 받는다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.